전영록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은 자녀들과 함께 보낼 시간이 충분하지 않다는 느낌이었는데 특히 자녀들이 성장하는 동안 더욱 그랬다. 전보람, 전우람, RAM, 전효빈, 전유빈 등 네 자녀의 아버지로서 그는 항상 헌신적인 아버지로서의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연, 녹음, 빡빡한 일정 등으로 인해 바쁜 커리어를 쌓다 보니 자녀들의 삶에서 중요한 순간을 많이 놓쳤습니다. 그는 2020년 EBS 싱어즈 프로그램에서 이례적으로 공개한 인터뷰에서 큰딸 보람이 왜 학교 공연을 보러 오지 않느냐고 물은 적이 있다고 밝혔다. 그 질문은 비록 순진했지만 그가 집에 돌아왔을 때 그를 울게 만들었습니다. 무대 조명이 가족과 함께 보낼 수 있었던 소박한 순간들을 앗아갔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 슬픔은 두 번의 결혼 생활을 떠올리자 더욱 깊어졌습니다. 보람과 우람의 어머니인 배우 이미영과의 첫 번째 결혼은 1997년 이혼으로 끝났고 쉽게 치유되지 않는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는 특히 보람과 우람이 어렸을 때 그 집을 지키지 못한 것을 스스로 탓했습니다. 그는 두 딸의 음악 활동을 지원하여 보상하려고 노력하지만 딸들이 자신의 곁에서 자란 세월을 생각하면 여전히 죄책감을 느낀다. 그는 두 번째 결혼인 임주연과의 사이에서 효빈과 유빈이라는 두 어린 자녀를 두었지만 나이와 건강 악화로 인해 자녀들과 가까이 지내기 위해 충분히 노력하지 못했다는 점을 두려워합니다. 그는 혼자 앉아 오래된 노래를 들으며 자신이 정말 좋은 아버지인지 궁금해하는 밤도 있었습니다. 전영록의 슬픔 역시 명예에 대한 압박과 연관이 있다. 1980년대 슈퍼스타로서 그는 끊임없이 완벽함에 대한 기대에 직면했습니다. 1992년 서태지와 아이들의 등장으로 한국 음악계가 변화하면서 그는 점차 잊혀지는 것을 느꼈다. 그의 새로운 노래는 예전만큼 성공적이지 못했고 그는 시대에 뒤떨어졌다는 비판을 받았다. 그는 나무 위키와의 인터뷰에서 실패 때문에 슬픈 것이 아니라 더 이상 젊은 청중에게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는 느낌 때문에 슬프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 슬픔은 조용했지만 그의 여정의 일부가 되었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음악 세계에 적응할 방법을 찾도록 강요했습니다. 전영록의 경력은 재능, 인내, 창의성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10대 시절부터 아주 일찍 경력을 시작했습니다. 1971년 그는 크리스천 방송 청소년 축제 프로그램을 통해 텔레비전 데뷔를 했습니다. 1973년 MBC 드라마 제3교실에 출연하며 연예계에 정식으로 데뷔하였고 드라마 속 곡 편지를 통해 가수로 데뷔하였다.
1970년대에는 임예진, 김보연 등 유명 여배우들과 함께 청춘 영화에 자주 출연하며 청춘 스타로 떠올랐다. 1990년 친구야 친구야와 1987년 대야망에서의 그의 역할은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그의 자연스럽고 매력적인 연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전영록을 정상에 올려놓은 것은 음악이었다. 1980년대에는 조용필, 송볼매 등의 유명 가수들과 함께 한국의 최고 가수 중 한 명이 되었다. 1979년 새로운 모습 전영록 노래 모음, 1980년 절대의 목소리 전영록 신고 모음, 1982년 지나간 시절의 연가 종이학 등의 음반이 큰 성공을 거두었다. 1982년 그의 노래 페퍼 크레인은 1위를 차지하지는 못했지만 젊은이와 노년층 모두에게 사랑받는 그의 가장 상징적인 노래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1983년 앨범 산란지는 연필로 쓰세요와 1985년 앨범 그대 우나봐 난 늘 혼자였네는 사랑과 외로움을 담은 감성적인 노래로 그의 위상을 더욱 공고히 했다. 전영록은 가수일 뿐만 아니라 음악에도 재능이 있다. 그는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아티스트의 히트곡을 많이 작곡하고 작사했습니다. 김지혜의 나쁜 사람, 이지연의 바람이 그친다, 양수경의 사랑은 창밖에 내리는 비처럼 등은 모두 그가 작곡하고 큰 성공을 거둔 곡들이다. 특히 나쁜 사람은 김지혜가 10대 음악상을 수상하는 데 큰 역할을 했으며 그의 작곡 재능이 어떤 가수든 스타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입증했다. 나무 위키에 따르면 그는 1980년대 가장 영향력 있는 음악가 중 한 명으로 여겨지며 낭만적이면서도 친밀한 멜로디를 창조하는 능력을 지녔습니다. 하지만 그의 경력이 항상 순탄했던 것은 아니다. 1990년대 초반 서태지와 아이들이 이끄는 새로운 음악 흐름이 청중의 취향을 바꾸자 그는 어려움을 겪기 시작했습니다. 1992년 20년 음악세계와 친구들, 전영록 20년 기념 라이브 앨범 등의 음반은 충성도 높은 팬들의 호평을 받았지만 젊은 아티스트들과의 경쟁에서는 뒤떨어졌다. 그는 한때 TV쇼에 출연해 새로운 노래가 주목받지 못하면 무력감을 느낀다고 말한 적이 있다. 어느 날 그는 관객이 별로 없는 가운데 공연을 마친 뒤 분장실에 앉아 눈물을 흘리며 계속 연주해야 할지 포기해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그를 울게 만든 순간은 단지 실패에서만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1992년 데뷔 20주년 기념 콘서트에서 무대에 올라 관객들이 눈물을 글썽이며 종이학을 따라 부르는 모습을 보고 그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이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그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게 해주는 다리 역할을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순간은 그의 끊임없는 노력에 대한 증거였지만 동시에 그가 선택한 길은 항상 도전으로 가득 차 있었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2021년 릴 체리, 골드부다 등 젊은 아티스트들과 함께 ROK 힙합 리메이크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차세대가 주는 선물처럼 자신의 음악이 새로운 방식으로 재창조되는 모습을 보며 눈물을 흘렸다. 전영록이 늘 갈망하는 성과는 단순히 상이나 기록만이 아니다. 그에게 가장 큰 업적은 음악을 통해 청중에게 기쁨과 영감을 선사하는 능력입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청중들이 자신을 멜로디를 통해 기쁨과 슬픔을 공유하는 스토리텔러로 기억하기를 바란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Paper Crane과 Write to Love with a Pencil과 같은 노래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여러 세대의 마음을 울리는 사랑, 희망, 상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또한 음악계에서 유산을 남기고 싶어 했습니다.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서 그는 음악에는 장르나 시대의 경계가 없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어 합니다. 2021년 ROK 힙합 리메이크 프로젝트는 힙합 아티스트들과 협업하여 오래된 노래를 리메이크하여 젊은 청중과 소통하려는 시도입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이 언어와 문화적 경계를 초월하여 국제 무대에서 공연되는 날을 꿈꿉니다. My Asian Artist와의 인터뷰에서 그는 자신의 음악이 책과 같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각 멜로디가 그의 여정을 담은 페이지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가 목표로 하는 또 다른 성취는 자녀들에게 영감을 주는 것입니다. 티아라 출신 보람, 디유닛 출신 우람의 아버지로서 그는 항상 자녀들의 음악 활동을 지원해 왔습니다. 그는 보람과 우람과 함께 2013년 오란씨 캠페인 등의 홍보 행사에 출연해 사기를 북돋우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보람이 티아라로 상을 받았을 때 그는 딸의 노력에서 자신의 그림자를 보고 자랑스러워서 울었습니다. 그는 효빈과 유빈과 함께 비록 그들이 어리고 아직 연예계에 들어가지 않았지만 음악에 대한 사랑을 전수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전영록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업적은 가족을 자랑스럽게 만드는 능력입니다. 그는 항상 임주연과 그의 아이들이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아버지이자 남편이 되려고 노력합니다. 그는 집에 돌아와 주연이 옆에 앉아 그녀가 일상생활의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듣곤 했습니다.
비록 단순하지만 그런 순간을 그는 보존하고자 노력합니다. 그는 자신이 겪은 모든 고난이 가치 있는 일이었다는 것을 가족에게 알리고 싶어 했습니다. 그 덕분에 가족들은 미소를 지을 수 있었습니다. 전영록에게 사랑과 결혼은 기복이 심한 여정이다. 1985년부터 1997년까지 여배우 이미영과의 첫 번째 결혼 생활은 감동적인 한 장을 보냈습니다. 두 사람은 둘 다 어린 시절 스타였을 때 만났고 그들의 사랑은 빠르게 꽃을 피웠습니다. 보람과 우람은 그 관계의 결과이지만 직업과 명예에 대한 압박이 두 사람을 갈라놓았습니다. 1997년에 이혼했을 때 그는 사랑했던 아내를 잃었다는 사실뿐만 아니라 자녀들을 위해 가정을 꾸려놓지 못했다는 생각 때문에 깊은 고통을 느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하며 행복했던 시절을 기억하기 위해 오래된 가족 사진을 여전히 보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첫 번째, 결혼의 슬픔에도 불구하고 그는 사랑에 대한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1999년에 자신의 삶에 평화를 가져다 준 여성인 임주연과 결혼했습니다. 이 결혼으로 효빈과 유빈이라는 두 자녀가 태어났고 이는 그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주연은 그녀의 온화함과 이해심으로 그가 직장과 삶에서 어려움을 극복하도록 도왔습니다. 하지만 그는 특히 가장 바쁜 시기에 그녀와 충분한 시간을 보낼 수 없다는 사실에 여전히 슬퍼했습니다. 어느 날 그가 공연을 마치고 늦게 집에 돌아왔을 때 주연은 조용히 식사를 준비하고 앉아서 그가 겪는 압박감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 순간 그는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는 인생의 모든 기쁨과 슬픔을 기꺼이 나눠줄 인생의 파트너를 만난 것이 행운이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주연과 함께 행복을 찾았지만 그는 여전히 과거의 잘못에 대한 슬픔을 안고 있다. 그는 한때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가족을 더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고 싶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손으로 쓴 편지나 아내와 아이들과 함께 보내는 평화로운 저녁 같은 사소한 것들을 좋아하는 낭만주의자입니다. 그는 자신의 노래에서 종종 진심으로 사랑에 대해 노래하는데 마치 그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마음을 전하는 듯합니다. 그는 휴식을 취하고 주연의 손을 잡고 더 이상 주목받지 않고 단순한 삶을 살 수 있는 날을 꿈꿉니다. 자산 측면에서 전영록의 순자산에 대한 정보는 구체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지만 50년이 넘는 경력 덕분에 그는 상당한 재산을 소유하고